Korean small and mid-sized companies are advancing forward with their innovative ideas and competitive technology. But behind the many organizations that exist to support Korea's smaller firms, Korea Institute of Startup and Entrepreneurship Development, or KISED, is at the center. In this episode, we introduce KISED's various efforts to pave the way for exports and promote products made from Korean SMEs. Korea's startup ecosystem has become more refined after much trial and error throughout the years. Particularly in the year 2019, many Korean SMEs have achieved a lot of success going overseas. This is, in part, due to the tremendous effort by individual companies to develop quality products, but it is also thanks to the support from KISED.
창업진흥원은 2008년에 출범을 했고요. 2008년 이후로도 창업 지원 전담기관으로서 역할은 꾸준히 해왔습니다. 꾸준히 해왔는데 그때 지금까지는 법에 정해진 법정기관이 아니고 그냥 하나의 사단법인으로 이렇게 있는 형태였는데, 이제 법에 명시된 기관이 됨으로써 그만큼 책임감이 커진 거고 역할이 더 그만큼 막중해진 거죠. 산업 경쟁력을 키우고 국가 경쟁을 키우는 것이 하나의 새로운 21세기 패러다임이란 말이에요. 모든 나라가 혁신하려고 하고 모든 나라가 창업을 통해서 혁신하려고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런 상황에서 우리 창업진흥원이 창업진흥하는 일을 전담해서 이렇게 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들은 그만큼 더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KISED is led by Kim Kwang-hyun, who is the first person to take charge of the institution as a non-governmental personnel. The institution is tasked with supporting various startup activities as a quasi-official agency. In 2019, it became a statutory agency. Prioritizing communication between companies above all, KISED is seeking various ways to help startups and SMEs grow to their full potential.
저희들이 하는 일은 중소벤처기업부의 창업지원 정책, 이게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를 저희들이 집행하는 일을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창업 저변을 확대하는 일이랄지, 창업기업들한테 사업화 자금을 지원해 주는 일이랄지, 창업기업들이 해외로 나가는 것을 지원한다 할지, 아니면 창업 정책에 관한 것을 조언하고 창업 조사 연구를 한다 할지, 이런 다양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0년 새해에는 이 그동안의 소통은 어느 정도 됐고, 그 다음에 정책 아이디어들도 지금 많이 내서 중기부에 지금 건넨 상태예요. 그래서 2020년은 창업 절차를 조금 더 수요자 중심으로 바꾸는 일들, 이런 쪽에 좀 더 focusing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를 들자면 저희들이 2019년에 세 가지 사업을 새로 넘겨받았어요. 다른 기관으로부터. 그게 이제 사내벤처 육성 사업도 있고, makerspace를 지원하는 사업도 있고, 그리고 멘토링 플랫폼을 운영하는 사업, 이 세 가지를 새로 넘겨받았거든요. 2020년 새해에는 저희들이 작년에 넘겨받았던 사업들이 완전히 뿌리를 내리고 정책으로서 실효성을 거둘 수 있게끔 이렇게 더 다듬는 작업, 이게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더 꼽자면, 저희들이 이제 창업을 혁신한다면, 창업 지원하는 것을 혁신한다면 그게 이게 시스템적으로 정착이 돼야 되죠.
KISED support for SMEs have been ongoing for a long period of time. In fact, the institute collaborated with Arirang TV in 2018 as a part of its projects to help SMEs advance overseas. One of the companies that appeared on the show said that it had significantly benefited with the new business deals.
저희 회사는 비즈스마트 프로그램을 통해서 마스크 마스터즈라는 작품의 런칭을 방송한 바가 있는데요. 그때 이후에 이제 저희가 해외 여러 마켓들을 나가면서 아리랑 TV가 방영됐던 또는 방영하는 곳에서 많은 바이어들이 보시고 이런 프로그램도 있었구나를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지금 현재 인도네시아의 RTV의 방영이 계약이 완료가 됐고요. 그 다음에 말레이시아에 이제 한국에서는 거의 최초인 것 같아요. 한국 프로그램 중에 가장 비싼 금액으로 판매가 돼서 3월부터 52편 이제 방송될 예정이고, 또 중국에도 방송이 지금 완료가 되고 있고 시즌 1 완료가 됐고 시즌 2도 방송되고 있고, 또 완구도 계약이 돼서 중국 전역에 시노스텐 완구가 완구점에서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그 밖에 기타 다른 나라 여러 나라에서도 계속적으로 지금 미팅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아리랑 TV가 전 세계에 나가다 보니 저희 애니메이션 시노스톤이라는 작품을 알리게 될 수 있는 계기가 됐다고 생각이 됩니다.
While Studio 더블유바바 was already well known in Korea, it has not been able to make much progress on expanding overseas. But then, with the support of KISED, Studio 더블유바바 was introduced to 198 countries around the world that served as a stepping stone to go global.
가장 중요한 건 연예인하고 똑같은 것 같습니다. 한 번 받느냐 안 받느냐. 근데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미 방영이 되고 또 시노스톤이라는 간단한 소개가 영어로 한 번은 리뷰가 됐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좀 비즈니스라든지 저희가 뭐 세일즈 할 때나 아니면 완구 소개할 때나 이런 데 좀 더 유리한 점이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업이라는 게 반드시 처음 시작하면 다 어려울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 시간을 잘 이겨내시면 반드시 기회는 온다고 생각합니다. 살아있으면, <laughs> 기업이 존재했으면 반드시 좋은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기 위해서 창업진흥원이라든지 정부 각 기관에 있는 좋은 프로그램들을 활용하시기를 적극 권장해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창업기업이라면은 어느 정도 하다 보면은 아, 해외로까지 우리 사업을 넓혀야 되겠다, 또는 해외 VC로부터 투자를 받고 싶다, 이런 니즈는 굉장히 많습니다. 전에 비해서 그 니즈는 더 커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내 제품을 해외에 있는 누군가가 좀 사줬으면 좋겠어, 이런 니즈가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팀들을 모아서 해외 전시에 나가서 우리 이런 제품 만들었거든, 이 제품 좋으면은 좀 사줘, 이렇게 이제 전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고 있죠. 그게 연간으로 따지면 저희들이 한 20번 정도, 한 달에 거의 2번 정도 해외 전시회 팀들을 한 10팀 내지 20팀 정도 모시고 이제 해외 전시에 나갑니다. 그럼 해외 전시에서 바이어들 만나고 그걸 계기로 해서 수출을 할 수 있게 되고, 이런 기회를 저희들이 주고 있죠. 연간으로 따지면 한 300개 팀, 300개 창업기업한테 그런 기회를 저희들이 주고 있어요.
KISED provides ample support to Korea's startups and SMEs through thorough planning and communication. We hope KISED will continue to act as a driving force behind the global advancement of Korean companies in the world.